일반 문서를 단 5분 만에 발표 자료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2년차 사원인 저는 하루 업무 중 5시간이 PPT 작업이었습니다. 최근 기업에 no PPT 문화가 자리 잡고 있지만 저는 아직도 PPT 레이아웃, 텍스트 줄 맞추기, 색 조합 등으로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상사 보고용으로 만들었던 기획서를 손쉽게 발표 자료로 만들 수 있었는데요. 자, 제가 PPT 고통에서 벗어나 성공적으로 프레젠테이션을 할 수 있었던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. 발표를 위해 새롭게 문서 작업할 필요 없이 기존 문서를 PDF로 변환하여 라이브페이지 프리젠터 에디터로 오픈합니다. 확대 박스 영역을 지정합니다. 확대 박스는 텍스트를 깨짐없이 확대하여 발표 시 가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오디오나 영상을 넣고 싶은 공간에 자유롭게 삽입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5분도 안 돼서 발표 자료를 완성했습니다. 편집한 문서는 전용 리모컨으로 손쉽게 화면 조작이 가능합니다. 완성된 자료를 확인해 볼까요? 확대 박스에 포커스를 이동하여 레이저 없이 현재 설명 중인 영역을 정확하게 짚어줄 수 있습니다. 부분 확대를 통해 레이아웃 편집 없이도 효과적인 내용 전달이 가능합니다. 무엇보다 첨부한 멀티미디어는 PDF 문서에 포함되어 저장되기 때문에 발표 시 별도로 지참해야 하는 수고를 덜 수 있답니다. 여러분도 라이브페이지 프리젠터로 5분 만에 성공적인 비즈니스 발표 자료를 만들어 보세요.